안녕하세요. 오늘도 독일 빵고모를 찾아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피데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피데는 빵을 가리키는 터키어 표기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일반적인 빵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발효 반죽을 얄팍하게 밀어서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특별한 모양으로 만들어서요. 그러니까 보트 모양이죠. 해서 여러 가지 토핑을 가득히 올린 다음에 화덕에서 구워낸 빵을 얘기해요. 그런데 영상 보시면서 어, 이거 피자랑 뭐가 다른데요? 하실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런데요. 확연한 차이가 있어요. 우선 재료 소개해드리고 같이 얘기 나눌게요. 먼저 반죽을 만들어 주시는데요. 물, 밀가루, 소금, 설탕, 이스트, 마늘가루, 올리브오일 이렇게 한꺼번에 다 넣고 잘 치대주세요. 한 중간 세기에서 칠, 팔 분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윈도우 테스트 필요 없고요. 반죽이 어느 정도 매끄러워질 때까지만 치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죽을 마치고 나서는 용기에 담고 뚜껑을 덮은 후에 따뜻한 곳에서 한 시간 정도, 두 배 정도 될 때까지 발효시켜주세요. 반죽이 발효되는 사이에 토핑을 준비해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요, 고춧가루, 매콤한 고춧가루 입맛에 맞게 넣어주셔도 되는데 조금 많을 것 같아요. 자, 마늘가루.
감자 삶을 때 소금을 조금 넣고 삶아줘서 소금은 따로 필요 없으세요?
깜빡 잊은 거 있어요. <laughs> 모짜렐라 준비해뒀던 거를 백 그램 정도. 그 온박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laughs> 그런데 결국엔 이백 그램 다 넣어줬어요.
네. <laughs> 그릇이 너무 작죠? 바꿔서 할게요. 자, 자 볼까요?
그 사이에 발효가 잘 됐죠?
덧밀가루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보세요.
오늘의 피데는 크지 않게 먹음직스럽게 해주기 위해서 사 등분 해줬어요, 반죽을. 피자와는 다르게 반죽을 가늘고 길게 보트형으로 밀어주세요.
일 없으세요. 자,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이 부분이 피데의 특별한 부분이에요.
얘를 보세요. 여기를 이렇게
바로 가장자리 부분에 일 센티미터 정도를 위쪽으로 접어주세요.
쏘. 근데 이쪽도 이쪽도 그래서 여기를 쩍 여기도 쩍.
정말 배 같죠? <laughs>
여기에다가
배 안쪽 부분에다가 삶은 감자와 모짜렐라 치즈를 가득 넣어 준비해두었던 토핑을 소복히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쁘게 초록색 파슬리도 얹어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쏘.
아, 맞아. 이 피데의 특징 중에 하나가요. 피자는 보통 다른 거 곁들이지 않고 그냥 메인으로 드시잖아요. 그런데 피데는 우리나라의 반찬의 의미가 있어서 터키 분들은 여러 가지 다른 음식과 곁들여서 이 피데를 드신다고 하네요. 물론 얼마든지 이것만 드셔도 괜찮지요. 이 토핑 위에다 <laughs> 모짜렐라 치즈를 더 가득 얹어줬어요. 이 부분은 그냥 패스하셔도 괜찮아요.
보세요. 대충
예정에 없었던 건데 냉장고에 달걀 노른자가 남아있어서 그냥 사용해줬어요.
우선 오븐으로 들어갈게요. 이거 먼저 들어갈게요. 이거 먼저 들어갈게요.
이백 도로 예열된 오븐에서 이십 분 구워줬어요.
짠! <laughs> 잠깐만, 포토를.
학기가 끝나서 집에 다니러 온 아들을 위해서 구운 건데요. 맛은 따로 안 말씀 안 드려도 다 보이시죠? <laughs>
Willst du erstmal probieren? Das?
맛을 보더니 저희 아들 하는 말, 엄마 이거 양념 어떻게 하신 거예요? 맛 진짜 좋은데? <laughs> 하는 거예요. 마늘가루하고 고춧가루가 들어갔는데 그 맛이, 감칠맛이 정말 감자하고 모짜렐라 치즈하고 섞인 맛이, 아, 이거는 직접 해보셔야 되는데 두 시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도 직접 경험하실 수 있어요. 좋은 하루 보내시길요. 안녕.
Raindrops, motion got me all faded, my heart got me going all crazy, and I won't be walking away. Yeah, like New York in the sunshine, I'm a fool, yeah, I got love blind, and ooh yeah, got my heart out and it's covered in gold, like moonlight over Hollywood, and it's cool, yeah, 'cause you know it's good, oh baby, we'll never get old.